One day, one lesson.
네, 이 코드 우리가 친 적 있나? 아마 없을 거예요. 네, 오늘 새로 나오는 코드입니다. 이 코드. 이 코드 이런 소리가 나요. 그리고 일단 요 정도로 우리가 연습했다면은 메이저인지 마이너인지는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. 네, 그렇게 한번 셀프 테스트 같은 거 해보시고, 네, E major. 이것 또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나오게 아르페지오 다다다다다다다다 천천히, 원래는 천천히 하셔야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이거 하시다 보면은 되게 졸리고 피곤하고 막 이런데 눈을 감고서라도 저처럼 이렇게 <laughs> 눈을 감고서 이렇게 되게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아시겠죠? 저는 사실 다 칠 줄 아는데, 예, 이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.